사랑하는 우리 캠코 선교회 지체 여러분, 한 주간 평온하셨습니까? 이번 달부터 두 주에 걸쳐서 두 주는 제가 직접 찾아가서 설교를 하고요. 두 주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제 설교가 마쳐지면 여러분께서 모임을 가지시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설교를 마칠 때 두 가지 여러분에게 고민해 볼 수 있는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뿐 아니라 여러분 삶을 가지고 말씀을 통하여 함께 나누어 나아감을 통하여 선교회 자체의 삶을 넘어서서 캠코의 삶이 말씀의 기반이 되는 삶으로 성장해 갈 수 있기를, 그리고 성장되어져 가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정말 바라봅니다. 그리고 제가 기도로 돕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4장 전체입니다. 1에서 15절 말씀이거든요. 아마 본문을 먼저 숙지하셨으리라 생각하는데요. 혹시나 읽어보지 않으셨다면 꼭 본문 읽어보시고 함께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팀워크를 이뤄서 일하다 보면은 이제 선배들에게 가장 듣기 싫은 말 중에 하나가 이 라떼라는 표현 아닙니까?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직장 생활 하다 보면 나 때는 말이야 라고 말하는 과장님, 부장님, 아마 캠코 직원들 가운데도 과장님, 부장님 계실 것 같은데 젊은 세대뿐 아니라 누구도 그런 얘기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마치 이전에 자신의 삶을 영웅화시켜서 큰 일들을 한 것처럼 묘사해 주지만 실제로 들어보면 답답하고 고리타분한 얘기들을 대부분 토해내는 그런 얘기들이죠. 그래서 라떼라는 표현은 안 쓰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그러나 그렇다 한들 우리의 선배들 그리고 우리의 도움을 주시는 어른들이 꼭 나쁜 말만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라떼라고 익숙하게 쓰는 사람들의 말이야 우리가 귀를 막아버리는 경우가 많지만 정말 삶의 지혜를 소유한 분들 그리고 살아온 경험을 녹여서 하는 얘기들이 한 번씩은 있거든요. 그때는 우리 삶을 흔들 수 있는 얘기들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되어지게 되죠. 물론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어른이 되어져 간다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적용점이겠지만 또한 이 얘기들을 듣는 많은 젊은 세대들도 그런 얘기에 우리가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용기가 있다면 삶의 지혜를 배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했던 땅에 대한 이야기들을 여호수아의 입을 통하여 계속적으로 듣고 있습니다. 이전에 모세와 함께 요단 동편을 차지했던 얘기를 저희가 몇 주에 걸쳐서 살펴보았고요. 오늘 14장에 넘어오면서 드디어 요단 서편을 차지했던 이야기들을 여호수아 장군이 요약을 하며 이야기를 합니다. 수많은 얘기들을 많이 할 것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여호수아 자체가 그 얘기를 기록해 주었기 때문에 중복할 것은 아니겠지만 정복전쟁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억에 남으며 그리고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를 전해주는 한 사건을 오늘 여호수아 장군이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것이 그 유명한 갈렙이 헤브론 땅을 차지했던 이야기입니다. 이 얘기는 적어도 여호수아 장군이 전쟁을 치르기 전 45년 전으로 흘러갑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그러하지요. 45년 전에, 이 전쟁을 치르고 있는 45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진입로에 섰었습니다. 근데 그때 이 가데스 바네아라는 지역에서 모세가 12명의 정탐꾼을 뽑아서 가나안 땅에 탐방을 보내게 되죠. 그리고 여러분 너무 잘 아는 얘기 아닙니까? 12명이 돌아왔는데, 각 지파별로 대표들이 돌아왔는데 10명은 부정적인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물론 그 땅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포도송이가 뭐 사람 머리만한 그런 걸 지고 왔다고 하는데, 그렇게 좋은 땅이지만 그 땅에는 여전히 네피림의 후손들인 아낙 자손들이 있다. 거인들이 있다. 그들은 우리보다 두세 배씩 크다. 우리는 그들 앞에 서면 메뚜기밖에 되지 못한다. 그래서 10명으로 시작된 그 두려움과 불만에 대한 이야기들은 이스라엘 전체를 휩싸이고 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는 일이 생기게 되지요. 그게 이제 민수기 15장의 이야기인데요. 그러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2명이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서술자인 여호수아 장군과 그리고 유다 지파의 갈렙 장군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다. 왜 이전까지 우리를 도와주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냐? 우리는 메뚜기가 맞을 줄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세상 무엇보다 크시고 전쟁에 능하시며 전능자시고 주권자시다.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오히려 그들이 우리의 밥이 된다. 밥신앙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대세는 이 메뚜기 신앙으로 몰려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손 두 발 다 들고 못 가겠다 얘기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이고 아직은 훈련이 더 필요하구나. 그래서 40년간 이제 하루를 이제 그 땅에 정탐한 지가 40일이었으니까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해서 40년간 광야 생활 통하여서 진짜 군대 만들겠다라고 계획을 짜시고 하나님께서 돌려보내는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정복 전쟁이 시작되었어요. 추풍낙엽처럼 가나안 지민들이 떨어져 나갑니다. 뭐 정말 뛰어난 여호수아 장군의 이 전략과 하나님의 긍정적인 도움을 통하여서 정말 전쟁의 판도가 무서울 정도로 급격하게 이스라엘 쪽으로 넘어왔죠. 결국은 순식간에 이스라엘 땅, 이 가나안 땅을 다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말입니다. 다 차지하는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두려워하는 땅이 있었는데 그게 아낙 자손들이 있었던 헤브론 지역이었다는 거죠. 헤브론 지역은 이스라엘에 들어갔을 때 이 남쪽 밑에 있는 해안 도시점 되는 형태를 가지고 있는 진입로입니다. 이 다윗이 나중에 수도로 삼는 지역이기도 하거든요.
멋진 지역이 남아있는데 너무 좋은 전략적 요충지다 보니까 당연히 이 가나안 땅에서 가장 힘 있는 이 거인이라 부르는 아낙 자손들이 그 지역에 살았던 거예요. 그래서 모든 지역은 다 차지할 수 있는데 벌써 이 피지컬이 다른 이 아낙 자손이 있는 곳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전이나 지금이나 두려움 때문에 침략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주춤하고 있는데 여호수아 장군이 물어보는 거예요. 저 땅을 용기 있게 차지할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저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제비를 뽑아서 땅을 차지하는데요. 이 헤브론 지역은 너무 강력한 이 거인들이 차지하고 있으니까 경품처럼 걸어버린 거예요. 그러자 그때 손을 번쩍 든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45년 전에 그 믿음의 고백을 했던 유다 지파의 갈렙이 기억을 얘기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라떼를 얘기하는 겁니다. 45년 전에 여호수아 장군이여, 당신과 내가 믿음으로 고백했지 않습니까? 그때 내 믿음은 여전히 내 안에 살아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확정했던 내 믿음은 여전히 내 안에 살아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지금 하나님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고 헤브론으로 가겠습니다. 그 땅을 나에게 주십시오. 그 산지를 나에게 주십시오. 내가 여호와를 믿고 전진하겠습니다. 놀라운 고백이 터져 나왔고, 그리고 헤브론 땅을 갈렙이 차지하게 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45년 전에 하나님이 45년 후에 하나님과 동일하다는 거죠. 너무 당연한 이야기지만 우리 인생의 시간표를 살아갈 때 당연하지 않은 이야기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 45년 전에 40대의 갈렙에게 있어서는 용기도 있었고 이 체력도 되고 힘도 됩니다. 그때 믿는 하나님은 자기의 체력에 기반된 하나님이셨을 겁니다. 그러나 모든 기력이 빠져나가고 85세 5세의 갈렙에게 있어서는 그때와 같은 용기로운 발언을 할 수 있는 시간은 아닐 거예요. 그러나 믿음은 무엇입니까? 마음에 담는 거지 우리의 육체의 힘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갈렙은 믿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때 하나님이 동일하다면, 지금 그 하나님이 동일하신 분이라면 동일한 은혜가 지금 또 나타날 것이다. 여러분, 때로는 신앙을 하는데 만용을 부를 때가 있습니다. 마치 내 육체를 신뢰하고 45년 전에 나의 몸이나 지금 나의 몸은 같을 거라고 생각해서 착각해서 이루겠다 말하면 그건 말 그대로 어른들이 하는 라떼예요. 그런 말은, 그런 표현을 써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확증받은 것에 대한 그 믿음에 대한 고백은 시간의 흐름과 나의 육체적 소진과는 상관이 없어요. 그때 계신 하나님은 지금 계신 하나님과 동일합니다. 우리만 늙고 병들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늙지도 아니하시고 병들지도 아니하시며 동일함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지요.
갈렙이 자신을 의지하지 아니하고요. 만약 나를 의지해서 얘기하면 라떼예요. 그러나 자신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45년 전의 믿음의 고백을 오늘 다시 들고 와 시간을 초월해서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믿음의 고백은 갈렙을 통하여 성취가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캠코 선교회 지체 여러분, 사람에게 있어서 시간의 흐름은 무시할 수가 없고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시간에 맞추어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나이가 이제 들어가셨습니까? 그러면 젊은 세대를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그 젊은 세대의 얘기들을 해서는 안 돼요. 때로는 지혜의 이야기들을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은 그렇다 한들 그것 또한 참아주세요. 누군가 물어볼 때 한 번씩 이야기하는 거야. 지혜를 요구하는 거니 들어줄 수는 있겠지만 마치 당연한 듯이 그런 얘기를 한다면 그건 옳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고백은 달라진다는 거죠. 믿음의 삶은 다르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과거에 약속하신 것이 지금의 우리에게도 똑같이 성취될 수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됐던 그 기적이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동일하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는 믿음을 보이고 믿음을 나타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이기에 연수와 상관없이 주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것 또한 사실 아닐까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두 가지를 놓고 여러분과 한번 삶을 나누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갈렙이 85세 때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은 그 믿음의 기반이 자기의 육체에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있기에 그는 흔들릴 수가 없는 자가 되었다는 거죠. 때로는 여러분 아마 그 세월을 지내오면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할 것과 하지 못할 것의 분리가 일어날 것입니다. 이거는 현명할 수 있는 분석이에요. 내가 못하는 것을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환경 속에서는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내가 못하는 것을 분리하기 전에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것을 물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깨닫게 되죠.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리라. 여러분 캠코 생활 하시다가 내 육체적 나이 때문에 오히려 믿음이 퇴보되는 경우가 없으신지요? 다시 한번 여러분의 믿음을 조명해 보시고 40년 전의 믿음이나 40년 후의 믿음이나 언제나 획일적으로 동일할 수 있는 하나님 안에서의 그 강건함을 입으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설교 들으시고 두 가지 나눠주실 때 첫 번째는요, 하나님 일에는, 사람의 일에는 나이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일에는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상 오늘날은 더더욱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 혹시나 나는 이제 너무 늦어버려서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사역에 이제 나를 더 이상 던질 수 없다라고 쉽게 포기한 부분이 있지는 않는지요.
특히 캠코 안에서 시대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너무나 많은 타협을 해버린 것이 없는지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의 직원들과 우리 선교의 지체들과 나의 타협점은 무엇이었으며 오늘 말씀 속에서 갈렙같이 극복하고자 하는 마음의 은혜들은 무엇인지를 나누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믿음은 만용은 아닙니다. 그러나 믿음은 두려움을 이겨내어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의 과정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말을 여러분 삶에 녹여보셨던 경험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혹시나 갈렙처럼 믿음의 싸움을 싸워서 선한 승리를 맛보신 경험이 있으시다면 그 경험 또한 오늘 이 설교 이후에 한번 나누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 믿음으로 살아갈 나 자신과 믿음의 경험을 했던 나 자신을 과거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을 함께 아울러서 삶을 나누어 보는 귀한 시간 한번 가져보시죠. 오늘날 또 하나님은 나이와 상관없이 갈렙을 찾고 계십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시옵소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캠코 선교의 지체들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